안녕하세요. 낙동강체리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 개화를 한지 벌써 뭐 한 십며칠이 지났습니다. 여기 버건디 펄 보면 거의 개화를 하고 나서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보면 콩알같이 맺힌 체리가 보이죠. 어, 지금도 여기 보면 어, 안에 수정이 이루어진 것도 있고 좀 덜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. 거의 수정이 돼 가지고 낙과가 한 삼, 사십 퍼센트 이루어졌습니다. 여기 보면 콩알같이 이렇게 콩알같이 알맹이가 맺혔습니다. 올해는 봄 날씨가 유난히도 좀 바람도 많이 불고 밤에는 기온이 영상 이, 삼 도까지 내려간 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일부 체리 꽃들이 암술이 없이 그냥 피어나서 수정이 안 된 꽃들이 많습니다. 아, 그나마 이 버건디 펄은 조금 늦게 꽃이 피는 관계로 좀 수정이 잘 이루어졌나 봅니다. 이 코랄 샴페인을 보면 수정이 좀 불량합니다. 이게 꽃이 너무 빨리 펴가지고 어, 이렇게 한 알만 수정되고 나머지는 전부 이렇게 말랐습니다. 이런 꽃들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. 보면 이게 전부 수정이 돼서 어, 한 열 알 정도 달려야 되는데 한 알, 두 알 이렇게 달린 꽃들이 많습니다. 아, 아, 이쪽에는 뭐 수정 자체가 안 됐습니다. 아, 여기도 보면 뭐 한 알, 두 알 정도 수정이 되고, 아, 지금도 벌들은 뭐 날아다닙니다. 이게 코랄 샴페인이 올해 꽃이 너무 빨리 펴가지고 어, 수정 불량들이 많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수정이 잘 된 것도 있고 좀 수정이 안 된 것도 있고, 일단 된 거라도 좀 잘 안 떨어지고 버텨줘야 될 텐데, 전국적으로 이상기온이에요. 뭐 사과도 그렇고 배도 그렇고 냉해 피해가 심각하답니다. 뭐 체리도 그냥 지나갈 수는 없나 봅니다. 그나마 저쪽에 러시아 팔 호 쪽에 어 좀 꽃이 늦게 피가지고 아직도 이 러시아 팔 호는 꽃이 거의 만개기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렇게 어, 보면 꽃들이 올해는 러시아 팔 호가 꽃이 상당히 많이 폈습니다.
이 러시아 팔 호가 수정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 러시아 팔 호는 뭐 암술들이 보면 대부분 좀 살아 있습니다. 여기 벌들이 열심히 수정하고 있습니다. 그나마 올해는 좀 꽃이 늦게 핀 품종들이 그나마 좀 냉해 피해는 작게 입은 것 같습니다. 자, 러시아 팔 호가 지금 한참 좀 꽃이 많이 펴가지고 저기 보면 아, 다 저렇게 원래 꽃들이 다 펴야 되는데 이렇게 좀 일찍 핀 꽃들은 꽃받침만 있고 꽃이 피질 않았습니다. 그런 꽃들이 좀 코랄 샴페인에서 많이 보입니다. 그나마 요 보시면 코랄 샴페인 한두 개씩 이렇게 수정이 되고, 어, 수정 분량이 많습니다. 네. 전혀 뭐 꽃이 일찍 펴가지고 이거 보면 다 말라버렸어, 말라버렸어. 이렇게 열매가 맺히지 않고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면 뭐 이렇게 두 알, 한 열 개 중에 뭐 세 알, 네 알씩 이렇게 수정이 돼 가지고 피어난 게 많습니다. 작년에는 여기 엄청 수정이 잘 됐는데 올해는 좀 코랄이 냉해 피해를 좀 입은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버건디 펄은 그래도 보면 꽃, 꽃이 늦게 피가지고 수정이 좀 잘 됐습니다. 근데 버건디 펄 보니까 이 쌍자가가 좀 보이군요. 저쪽에 보면 버건디 펄은 수정이 조금 일부 좀 잘 이루어졌습니다. 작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여기도 보면 지금 거의 콩알만 해졌습니다. 버건디 펄이. 지금 여기가 이제 만 사 년, 만 사 년. 만 사 년 되니까 이쪽 작년에 간단 가지들은 꽃이 많이 폈고, 요쪽에 기부 쪽에 이제 만 사 년 기부 쪽에 꽃이 펴가지고 열매가 맺혔습니다. 그럼 올해는 이쪽에 가지 길게 작년에 자란 가지 이렇게 길게 보면 한 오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되는데 여기 이제 꽃눈들이 쫙 들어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여기 꽃이 피고 열매가 맺습니다. 그 만 오 년 되면 이 한 나무에 상당한 양의 꽃이 피겠습니다.
참 체리가 어려운 이유가 이렇게 이 가지를 갖다가 쭉 일 년, 이 년, 삼 년을 키워야 열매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일단 뭐 다른 단감이나 포도는 그냥 다 잘라버리면 그 해 놓은 일 년생 가지에 어, 열매가 맺히는데 관리하기가 참 편합니다. 그런데 이거 체리는 좀 독특하게 나무 가지를 삼, 삼 년 동안 잘 관리를 해야 열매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체리 농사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보면 거의 뭐 수정이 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. 보면 꽃들이 지고 있습니다. 서서히. 작년에도 버건디펄이 꽃도 좀 피고 열매가 좀 달렸는데, 어, 이 차적으로 전부 낙과가 돼서 매달 따먹지 못했습니다. 올해는 그 낙과 방지를 위해서 좀 신경을 쓴다고 썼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. 보면 수정돼 가지고 지금 안에 파달만한 알맹이도 보이고 콩알만한 알맹이도 보이고 합니다. 이 버건디펄입니다. 버건디펄. 셀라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셀라 쪽도 보면 이렇게 아, 꽃들이 서서히 수정이 돼서 안에 파달만 한 것이 보입니다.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눈으로 보면 확실히 표가 납니다. 이렇게 자, 보면 저 안쪽에 보면 수정이 이루어져서 파달만한 열매가 보입니다. 그나마 이 그 셀라도 보니까 여기 수정은 잘 됐습니다. 보면 뭐 꽃핀 데마다 안에 보면 좁쌀만한 열매들이 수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나마 뭐 코랄 빼고는 다 이 버건디나 셀라는 좀 어느 정도 꽃이 늦게 펴서 수정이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유월, 아니, 사월 첫째 주에 이렇게 울타리를 쳤습니다. 보면 친구와 둘이서 야, 여기 한 백칠십 미터 정도 쳤는데 작년에 보니까 뭐 고라니도 들어오고, 어, 묘목 심어놨는데 다 뜯어먹고 해서 이 울타리를 올해는 싹 쳤습니다. 이렇게. 이게 제가 울타리, 과수원 울타리 하는데 물어보니까 백칠십 미터 정도 하려 그러면 한 오백만 원 이야기 하더라고요. 문까지 했어. 그래서 제가 이거 중고 파이프를 구매해 가지고 이 철망도, 어, 중국에서 직구로 구매를 해서 하니까 한 백칠십만 원 정도 하니까 이 울타리를 다 치더군요. 상당히 많이 절약을 했습니다.
그 대신에 뭐 몸고생을 좀 했죠. 제 친구하고 둘이서 했으니까. 아, 셀라 보면 여기 보면 수정이 잘 이루어졌습니다. 자, 이게 낙과가 안 되고 좀 익을 때까지 버텨줘야 될 텐데 상당히 뭐 셀라 쪽에는 좀 수정이 잘 된 것이 보입니다. 아, 이 봄이 되니까 풀도 많이 나고 이거 특히 냉이, 냉이들이 많이 났습니다. 이렇게 보면 다음 주는 이 풀 제초 작업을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. 드디어 작년에 쓰던 보행식 예초기로 한번 가동할 때가 되었습니다. 그게 있어서 작년도 풀베기도 상당히 좋았는데, 아, 셀라 쪽에는 보면 수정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알, 수정된 알들이 잘 보입니다. 아직까지 벌들도 많이 날아다닙니다. 오늘날 날씨가 좋으니까 벌들이 상당히 활동성이 있습니다. 아, 이러면 좀 쌍자가도 보이고 셀라도 이제 파달만한 게 큰 것도 보이고, 이 꽃들을 보면 버건디펄은 꽃이 암술이 없는 꽃도 많이 피어납니다. 이게 어, 여기는 보면 알맹이들이 콩알만 해졌습니다. 저 위에는 좀 버건디펄. 여기도 보면 수정이 돼가 한 콩알만 해졌습니다. 올해는 버건디펄이 작년보다는 훨씬 수정률이 좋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수정된 꽃들을 보며 이 밭에 한번 둘러보러 나왔습니다. 일단 낙과 방지와 잿빛 곰팡이병 예방을 위해서 어제 제가 초산칼슘하고 프로겐이란 살균제를 일단 살포를 했습니다. 그 잿빛 곰팡이병을 못 잡으면 체리를 수확을 해가지고 뭐 좀 놔둔다든가 그러면 거기서 하얗게 곰팡이가 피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걸 미리 이래 꽃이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낙과됐을 때 그걸 살포를 하면 좀 그런 현상이 줄어든다고 합니다. 아, 요거는 에버, 에버니펄입니다. 에버니펄. 에버니펄도 보면 수정은 잘 됐습니다. 아, 에버니, 올해는 보니까 작년에 날이 더워서 그런지 쌍자가가 많이 보입니다. 쌍자가가.
그 꽃 분화기 시기에 고온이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 이 쌍자가가 많이 생긴다 했는데, 올해 작년에 원체 날이 늦게까지 시월달까지 덥다 보니까 쌍자가들이 많이 발생했나 봅니다. 아, 여기 오면 뭐 에보니펄, 아, 이거는 콩알보다 더 커졌습니다. 제가 또 이 울타리를 친 이유가 있습니다. 이쪽이 길가다 보니까 여기, 여기 한 몇 년째 이 앞쪽에 지금 제가 나무를 몇 번을 심었는데 도난을 당했습니다. 보신요, 옆쪽 앞쪽에는 심어놔면 그냥 누가 차대놨고 그냥 손으로 확 뽑아가립니다. 어릴, 어릴 때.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없이 올해는 막 큰맘 먹고 이렇게 울타리를 쫙 했습니다. 아니, 세상에 뭐 과일을 따가는 거 봐도 나무를 통째로 <laughs> 뽑아간다는 건 상상을 못했, 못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낙동강 체리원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